스타트.
안녕하세요. 이현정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주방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이 주방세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이 설거지 하실 때 제일 힘드신 게 바로 이 기름때잖아요. 그래서 이 주방세제들이 이 기름때를 얼마나 잘 씻어주는지 한번 데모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고추기름을 이렇게 넣으시고요. 이거는 이 디시드랍스 원액을 5대1로 희석해서 제가 가지고 온 거거든요. 그래서 디시드랍스도, 그리고 요거는 일반 마트에서 사실 수 있는 일반 세제. 그래서 제가 문질러서 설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진짜 되게 짧게 문질렀는데요. 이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했는데도 이렇게 디시드랍스 희석한 거는 이게 제가 물을 뿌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기름때가 많이 설거지가 됐어요. 그래서 같은 물을 한번 헹궈보도록, 또 잘 헹궈야 되잖아요. 그래서 디시드랍스 먼저 이렇게 깨끗하게 물을 다 붓지도 않았는데도 벌써 다 헹궈졌고요. 이번에는 타사 제품 한번 물로 한번 헹궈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물을 다 부었는데도 이렇게 찌꺼기가 이렇게 남거든요. 그래서 이런 찌꺼기들은 바로 이렇게 1년에 저희 몸에 소주잔 2잔 정도가 저희 몸 우리가 먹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이렇게 찌꺼기가 남는 세제 사용하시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유기농 우리 몸에 흡수도 안 되고 또 잘 헹궈주는 우리 아미 디시드랍스 꼭 쓰셔서요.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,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, 지구를 위해서 꼭 유기농 제품 디시드랍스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